네, 반갑습니다. 카메라 산책의 끼발놈입니다. 오랜만이죠. 어, 컨셉진이라는 곳에서 사진 관련된 프로젝트를 진행하길래 제가 한번 신청을 해봤습니다. 어떤 거냐면은 대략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프로젝트를 신청을 하면 한 대의 필름 카메라가 주어지고요. 일회용 필름 카메라를 활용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이죠. 이번 달. 그래서 일월에 한 달 동안 daily로 사진을 찍어요. 나의 일상을 계속 기록을 해 나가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사진을 다 찍고 다시 컨셉진 쪽으로 보내면 그쪽에서 스캔을 해서 디지털로 이미지를 보내주고, 거기서 내가 한 컷을 select을 하면은 또 액자로도 만들어주고, 또 심지어 컨셉진 측에서 이미지를 select을 해가지고 또 자체적으로 전시를 하고 그 이미지를 판매를 하며, 또 판매된 이미지에 대한 수익의 칠십 퍼센트는 이미지를 제출한 사람에게 수익을 나눠주는 그런 프로젝트예요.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서 한번 지원을 해봤습니다. 그래가지고 십이월 말에 거의 십이월 마지막 날에 이렇게 택배가 왔어요. 택배에는 뭐 클로즈업이라고 이렇게 적혀 있고, 스타트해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부터 엔드 이천이십일 년 일월 삼십일일까지 한 달 동안 내가 사진을 찍는 거예요. 이제 프로젝트다 보니까 이 프로젝트에 매뉴얼이 들어있어요. 이 내용은 사전에 또 이메일, 신청한 이메일을 통해서 또 주어지기 때문에 굳이 뭐 저기 없어도 예, 메일로 확인할 수 있는 내용들이었습니다. 이제 이렇게 카메라가 패킹이 되어 있고요. 카메라 필름은 아이에스오 사백짜리, 그리고 스물일곱 컷. 카메라는 검정과 볼트 컬러, 형광으로 이렇게 두 가지 컬러로 믹스가 된 패키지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게 안 뜯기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억지로 뜯어서 카메라를 열어보니 내부에도 똑같이 컨셉진에서 자체적으로 인쇄한 껍데기, 어, 내용은 후지 일회용 카메라라고 합니다. 네, 요걸 받았어요. 그래서 이렇게 뷰파인더를 통해서 들여다보고 찍으면 됩니다. 어떠한 작품이 나올지 기대가 되네요. 내일부터 매일매일 한 컷씩 기록을 남겨볼 예정이에요. 이월 달에 이제 이미지가 오거든요. 그러면 이제 그 다음 녹화는 이월 달에 아마 있을 것 같네요. 네, 그때까지 건강하십시오. 다음 달에 뵙겠습니다.